피벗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이십사 메가바이트 삼십오 피 이십사 메가바이트 삼십오 PH IPS 광시야각 FHD 피벗 높낮이 이십사 인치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뛰어난 IPS 패널을 통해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피벗 기능을 통해 세로 모드로 쉽게 전환할 수 있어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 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높낮이 조절이 가능하여 개인의 체형에 맞게 최적의 시청각을 설정할 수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다양한 기능을 갖춘 엘지 모니터는 여러분의 생산성을 높여줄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